어느 날 숲속길에서 거북이가 천천히 걷고 있어요. 토끼가 갑자기 나타나 외쳤어요. 거북아, 다시 경주하자. 이번에는 내가 이길 거야. 거북이가 대답했어요. 이번에는 서로 도와야 하는 경기래. 하지만 걱정 마. 내가 도와줄게. 동물 친구들이 넓은 들판에 모여들자 올빼미 선생님은 규칙을 발표했어요. 얘들아, 오늘 경주는 특별해. 단순히 빨리 달리는 것만이 아니야. 서로 도와야만 이길 수 있는 협동 경주란다. 그때 치타가 코웃음을 치며 말했죠. 나는 혼자서도 충분히 빨라. 토끼는 걱정했어요. 치타는 너무 빨라. 거북이는 함께하면 뭐든지 할 수 있어라며 토끼를 안심시켰어요. 출발 신호가 울리자 동물 친구들은 달리기 시작했어요. 울타리가 너무 높아 동물 친구들이 힘들어하지만 토끼는 재빨리 울타리를 넘어갔어요. 토끼는 밧줄을 내밀어 거북이를 도와주기로 했어요. 거북이는 로프를 잡고 올라갔어요. 와, 토끼야, 고마워. 그때 미로가 펼쳐지고 치타가 돌아다니는 구불구불한 길 속에서 거북이는 지도를 펼쳤어요. 거북이는 토끼에게 말했어요. 이 길이 맞아. 여기서 왼쪽으로 가야 해. 토끼는 너무 기뻤어요. 정말? 거북이 덕분에 길을 찾았어. 고마워. 결승선이 보여요. 과연 누가 먼저 도착할까요? 거북이와 토끼는 손을 잡고 함께 결승선에 도착했어요. 올빼미 선생님이 발표합니다. 오늘 경주의 승자는 서로를 도우며 끝까지 함께 달린 거북이와 토끼입니다. 치타가 말했어요. 역시 서로 도와야 멀리 갈 수 있구나. 숲속 친구들은 다시 한번 진짜 우정을 배웠답니다.